비가 안 와서 잘 됐다 하고 왔더니 비가 내리네요. 그래서 얼른 강낭콩 따야 됩니다. 이렇게 따고 있습니다. 호흡이 있고. 우리가 지난 십구 일 날 와서 땄는데 이 초록색이어서 놓고 간 것이 이렇게 익었습니다. 이게 점점점인 것은 벌레들이 저기 한 것 같아요. 앉았다가 이렇게 금방 익어요. 금방. 그래서 이걸 뽑으려고 하다가 오늘하고 내일 비가 오는데 오늘이 조금 많이 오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하얗게 익은 것만 이렇게 하얗게 익은 것만 따고 초록인 것은 다음에 와서 닦아 하고 지금 골라서 따고 있네요. 다 뽑아서 따면은 좋은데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이만큼 따고 있습니다. 근데 비가 조금 잠시 소강 상태예요. 얼른 따야 됩니다. <laughs> 수확해온 콩을 이제 까야 되겠습니다. 까서 이런 데다가 분리해가지고 어, 나눠서 냉동실에 놓고 이제 먹어야죠. 잘 익은 콩은 이렇게 잘 익은 콩은 또 잘 말렸다가 씨앗 할 겁니다. 내년. 안녕하세요. 수니네 텃밭입니다. 비 오는 날 그렇게 비가 안 와가지고 가말더니 비가 와서 이 강낭콩을 따왔거든요. 따오면 이렇게 분리를 해요. <laughs> 이거는 씨알 거 이렇게 말려서 이제 씨할 거 이제 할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다 깎고요. 이 빈 깍지, 콩깍지는 이제 또 시골로 갔다가 멀칭을 할 거예요. 이렇게 비 오는 날 텃밭지기들은 이렇게 일상을 보내고 있답니다. 오! 호박이 며칠 사이에, 어머 이거 봐. 다 떨어졌어. 걔 하나만 살아났는데? 우와.
건드려서 그러네.
어?
건드려서. 손잡아준다고 건드려서 그런 거야.
건드렸나? 줄 저기 한다고?
응.
음, 그래서 그렇구나. 어우, 여기 호박, 애호박 딱 먹기 좋게. 우리의 첫 호박. 이 된장찌개 끓여 먹고 부침개 해 먹어 먹고 맛있겠습니다. 하나 수확했네. 우와, 딱이에요.